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팜이데일리 유료기사가 지금 점심때 바로 이제 무료가 전환되면서요, 기사가 노출되면서 급등하기 시작하면서 장중 23% 급등하면서 59,200원까지 찍고, 지금 프로그램 매도도 지금 73만 주 넘게 나오면서 윗골이 나오면서 하여튼 거래량도 좀 터지면서 지금 시세가 오늘 대단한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종가관리가 일단 중요하겠죠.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아침에 사실 이제 갭 떠서 장전에 팜이데일리 관련되는 기사 관련되는 부분으로 49,000원까지 갔다가 그리고 난 다음에 그냥 내려왔죠. 이렇게 내려왔다가 보통 팜이데일리 기사 자체가 당일 아침에 이제 유료로 선공개가 되었다가 한 며칠 있다가 이제 이 부분들이 보통 이제 무료로 풀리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바로 당일날 풀렸습니다. 당일날 풀리면서 12시 제가 이때 바로 기사를 하는 걸 봤는데요. 이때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47,000원 부근에서 양봉 형성하면서 시세가 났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거래가 들어와서 12시 51분에 아침에 고가 49,000원 넘어가 버리고요. 12시 54분에 5만원대도 넘어가 버리고 12시 57분에는 53,500원, 1월달에 고점이 이제 54,000원대지 않습니까? 거기도 그냥 이제 1시 때는 바로 넘겨버려서 장중 최고가가 59,200원대까지 찍으면서, 요게 이제 뭐 시간이 그렇게 많은 시간이 아닙니다. 이 보시게 되면 한 10여 분 남짓으로 이렇게 올라갔어요. 10여 분 남짓으로. 10여 분 남짓으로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요 팜이데일리 관련된 기사를 이제 무료로 나왔으니까 이제 아까 제가 유료 버전이니까 좀 공개하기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안 됐는데 지금 바로 이제 바뀌었으니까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그 지금 프로그램 매도를 보시게 되면 76만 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이제 창구 쪽에서 요 가격을 이제 저항을 하려고 하는 이제 공매도 창구 쪽에서 신한, 뭐 한국, 모건 요런 쪽이잖아요. 신한 쪽에서 이제 매도 물량들도 계속 나옵니다만 주가가 이제 빠르게 아주 10분 만에 이 대형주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사실 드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대단한 상승을 하니까 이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59,000원대에서는 또 5만원대 초반까지 밀렸다가 지금 이제 다시 이제 5만원 초반에서 반등 여부를 뭐 생각하는 지점. 그러다 보니까 이제 HLB뿐만 아니라 HLB 생명과학도 12,200원대까지 올라가고, 뭐 제약도 지금 이제 16,460원 장중에 뭐 10% 넘게 일단 다 파동을 보였죠. 그래서 HLB 글로벌 같은 경우도 5,300원대까지, 그러니까 장중에는 지금 거의 20% 가까이 HLB 그룹주들이 좀 움직였다. 이것도 아주 짧은 시간에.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이제 사실 좀 움직이려고 하보면 이런 것들을 보면 아무리 뭐 이렇게 시가총액이 커도 수급이 집중적으로 들어와 버리면 그냥 들어 올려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작년도에 에코프로 이렇게 숏 스퀴즈 나오면 그렇게 덩치 있는 시가총액 코스닥 1위 종목도 뭐 한 달 만에 더블을 만들어 버리잖아요. 숏 스퀴즈가 나와버리면. 이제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이제 HLB 여기서 이제 일단 중요한 것은 차트상으로 뭐 이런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요 유료기사 관련되는 부분을 이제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이제 여기하고 여기까지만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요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CMC 관련되는 부분이 바로 나와요. 그래서 별다른 이슈나 이의제기가 없었다고 HLB에 전달했다. 이렇게 알려졌죠. 요거는 이제 진양곤 회장이 IR 때 이제 계속 이야기했던 부분이니까 요거를 확인한 것이고, 항서제약 측으로부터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이제 통보를 받았다. 항서제약 입장에서. 그래서 이제 실사가 끝나고 되면 그 조사관들로부터 폼 483이 나가면 항서제약도 압니다. 그리고 이제 그 폼 483 같은 경우에는 실사 종료 이제 보름 이내에 가니까 어떤 부분을 우리가 처리하면 되는가. 그래서 문제가 심각한 OAI가 아니면 뭐 NAI나 VAI 같은 경우에는 서류 작성이라든지 뭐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들 처리해서 제출하면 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러 번 CMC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문제 없다. 뭐 요 부분들을 이제 들었던 부분을 IR 통해서 하고, 제가 이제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12월 달에 진행되었던 FDA의 CMC 관련되는 현장 실사가 끝나고 나면 실사가 끝나는 날로부터 30일 뒤에 이 FDA로부터 그 실사 검사 보고서 여기 등급이 들어가거든요. 실사 등급인데 여기 보면 NAI, No Action, 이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Voluntary Action Indicator 같은 경우에도 여기까지가 적격이에요. 적격. 왜냐하면 간단하게 서류상의 뭐 미비한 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바로 이제 수정이 가능한 여기까지가 적격이고, 오피셜은 말 그대로 공식적으로 뭔가 액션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가 있다는 거. 여기에서 주어졌는데 제대로 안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워닝 레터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발해되고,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최종 결과가 나면 대부분 CR letter를 받습니다.
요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폼 483이 나가고 여기도 폼 483이 나가기 때문에 노이즈가 생겼는데 여기가 아니라는 것을 항서제약으로부터 계속 이제 이야기를 들었고 IR 때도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었잖아요. 그러니까 NAA는 아무런 조치를 취할 필요가 없는, 예, 그냥 바로 그냥, 예, 통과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뭔가가 불합리한 조건이 발견됐지만 자발적으로 그냥 할 수 있을 정도의 문제단 말이죠. 그러니까 서류 작업 같은 거니까 규정에 이 서류가 있었는데 서류가 조금 없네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이거 작성해서 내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OAA를 받으면 이거는 부적격이란 말이에요. 여기까지는 적격이랬잖아요. 여기는 부적격이니까 그냥 이제 뭐 서류로 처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처리를 해야 상관이 생기니까 요거는 이제 이 상태로는 그 승인을 처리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OAI와 VAI 관련되는 노이즈가 생겼다는 부분이 이제 1월달 IR의 핵심이었고, 그 관련되는 부분에 항서제약 입장에서는 처리를 했다. 그러면 그 결과 이제 EIR 관련되는 부분에서 VIA로 받았지만 뭐 특별히 문제 없다는 부분들이 이제 1월 말 2월달 초에 되면 이제 이 부분들이 처리될 수 있는 상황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작년에 이제 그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도 이제 9월 달에 했고, 캄넬리주맙 같은 경우에도 자, CMC 관련되는 부분에서 일단 실사는 완료를 한 겁니다. 그래서 마무리까지 되어서 최종적인 부분은 1월 말이나 2월달 초에 알 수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스케줄을 보게 되면 12월 29일에 끝났으니까요. 예, 1월 말 2월달 초에 최종적인 부분들을 알 수 있으니까 이 부분들의 노이즈는 이때 끝난다. 자, 그래서 이제 9월 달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진양곤 회장이 리보세라닙도 VAI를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IR 때. 예, 많이 받는다. 근데 이제 보통 그 바이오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합성의약품보다는 좀 더 프로세스가 복잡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는 상황이니까 이 폼 483이 나가면 그래서 이제 노이즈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CMC 결과가 순조로웠다. 예. OAI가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남은 일정은 이제 3월에 남은 final review인데, 자, 여기에 이제 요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요 이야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그 마이팔 교수, 마이팔 교수가 1월 달에 key opinion leader에서 그 아시아계 비중이 많아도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20% 이상이 돼야 되는데 이게 뭐 18% 정도니까 별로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잖아요. 근데 이것도 특히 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요런 어떤 최근에 트렌드를 차라리 좀 실어줬으면 좀 더 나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adverse event 같은 경우에 요 부분도 ASCO GI 관련해서 이번에 초록에서 outcome 관련되는 부분에서 요 등급이 있는 사람들이 실질적인 생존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했거든. 그러니까 굳이 이야기를 쓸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 말이죠, 제 말은. 그래서 회사 관계자는 고혈압 같은 경우 약으로 다 이렇게 되는 부분이, 약물 치료가 가능한 부분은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간암 치료제 허가받은 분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약물 치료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문제 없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FDA와 사전 접촉에서 인종 관련되는 구성도 협의한 사항이고, 이것도 여러 번 났던 부분이니까 전향적인 판단은 굉장히 긍정적인 어떤 판단의 어떤 기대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자문위 개최 같은 경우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CMC 관련되는 부분의 문제라든지 약효나 그 다음에 안전성에 특별히 문제가 없으면 자문위 개최도 열리지 않을 가능성이 지금 높습니다. 그래서 후반부에 나온 어떤 이제 스토리 자체는 조금 팩트에 기반된 어떤 내용들이 좀 더 심층적으로 나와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매출 관련되는 부분은 이번 IR을 통해서 굉장히 자신감 있는 진양곤 회장이 피크 매출 뭐 3년 5년 이내에 뭐 3조 이런 이야기들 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뭐 불가능한 게 아니라 본래 이제 1차 치료제로 허가받아서 팔리고 있는 넥사바도 이제 그렇고 그 렌바티닙도 그렇고 경구용 항암제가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이제 원가가 리보세라닙은 굉장히 싸기 때문에 그 로슈 수준으로 best in class를 하게 되면 약가를 굳이 낮게 하지 않아도 되는 어떤 분위기다. 왜냐하면 이제 중국계 비인두암 관련되는 부분에서도 코헤레스가 굉장히 중국보다는 굉장히 비싸게 지금 약가를 책정했던 부분들이 작년 연말 뭐 최근에 나와 있는 어떤 부분들이기 때문에 본래부터 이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에는 기타 면역항암제에 비해서 20분의 1 정도 수준인데 이런 원가는 낮고 그 다음에 가격을 비싸게 미국 시장에 팔 수 있으니까 매출액과 영업 관련되는 부분들이 승인 이후에 이제 기대할 수 있는 어떤 목표치에 대한 이야기를 또 여기서 하는 거고요. 그만큼 best in class로 좀 기대될 수 있는 게 로슈 제품과 아스트라제네카 제품 대비해서 간 기능에 상관없이 효과를 내는 부분들, 그 다음에 출혈 관련되는 부분에 문제가 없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2020년도에 로슈 제품이 70%가 아니죠. 이것도 조금 최근에 작년 말 정도 되면 이게 50%로 떨어졌잖아요. 아스트라제네카 제품이 10%에서 25% 치고 올라왔잖아요. 로슈 제품의 단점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도 기사가 좀 팩트 체크가 조금 돼야 되는 부분. 최근에 이제 중국 쪽에서는 작년도 1차 치료제 쪽에 그 승인 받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업데이트된 그 중국판 이제 NCCN이죠. 요 가이드라인에도 포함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작년 연말에 또 건강보험에도 포함이 될 만큼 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에는 현지에서 어떤 반응이 여전하고, 글로벌 쪽으로도 이제 미국에서 성공을 하게 되면 유럽이라든지 기타 지역까지 확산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요런 어떤 이제 재료들이 알려지면서 시장에서 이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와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요 부분이 안 깨지고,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뭐 밑단으로 가서 뭐 확인하고 이러지 말고 여기서 42,000원이 안 깨지고 요 1월 고점을 넘기는 게 상승 파동이 나타나는 가장 뭐 중요한 부분인데 오늘 그냥 바로 나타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야기했던 거래량도 다시 분출되면서 일단 양봉인데, 최대한 이제 5장까지 이제 이 종가 관련해서 윗꼬리가 너무 많이 나오지 않고 한 54,000원 정도 윗단에서 관리하게 되면 그냥 돌파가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금 프로그램이 나오면서 계속 이제 윗꼬리를 만들려고 하는데, 공매도 입장에서는 1월 달에 제가 숏스퀴즈 관련되는 부분이 나오기 위해서는 48,000원을 안 깨야 되고 뭐 이런 부분이 깨졌다가 1월 달에 숏스퀴즈 관련되는 어떤 기대감이 상당히 많이 줄었다. 거래량도 줄었는데, 근데 오늘 다시 거래를 밀어내면서 올렸기 때문에요. 자, 54,000원, 뭐 50,000원대 윗단에서 가격 형성을 하고 유지를 해버리면 이제 공매도 입장에서 굉장히 이제 또 급해지는 어떤 라인으로 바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1월 말에 있는 그 부분의 어떤 결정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오늘 상승의 흐름들을 뒷받침해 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문제점이 아니라 3월에 대한 부분이 이제 뭐 이상 반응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이제 그 약물 뭡니까 그 임상 환자 중국계 많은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최근의 트렌드로는 오히려 기대감이 나오면 최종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더 높아지는 어떤 플로우로 반영할 수 있는 분위기란 말이죠. 이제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면서 이제 주가가 이제 움직일지 여부가 오늘의 어떤 이제 거래량과 단기 시세를 보게 되면 언제든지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을 좀 확인해 줬기 때문에, 자, 종가 흐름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그리고 이렇게 오늘 상승이 나오니까 바로 지금 파라볼릭자는 상승 추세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 흐름이 종가까지 유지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예, 분봉상으로는 한 54,000원, 52,000원 요 구간 안에서 지지받으면서 형성되면서 요 윗단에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하니까 이 부분 살피시면서 흐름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